안녕하세요. 패션여행입니다. 오늘은 이제 약간 블루 컬러 셔츠예요. 롱 셔츠. 여기 이제 앞뒤 기장이 길고요. 그리고 여기를 보면 그냥 원단을 이제 프라다하고 면이기 때문에 이렇게 니트처럼 이렇게 떨어지는 건 아니니까 그냥 이렇게 오려놨어요. 그러니까 뭐 이렇게 집었거나 그런 게 없어요. 그래서 세탁기를 돌리시면 걸릴 수가 있으니까 손빨래를 하셔야 되고요. 그럼 뭐 풀어가지고 이런 그건 없는데 이제 디자인도 그냥 좀 색다르기도 하고 그냥 위에다 척 걸쳐 입기 좋은 기장감의 롱 셔츠라고 보시면 되고요. 컬러감도 화사하고 예뻐서 원피스 위에 입어도 되겠고 바지 위에 입어도 되겠고 그냥 편하게 입기 좋을 것 같으면서 조금 색다른 또 뭐 어디 가서 사진 같은 거 찍어도 조금 밝은 톤이어서 조금 화사한 그런 느낌이고요. 그다음에 이제 나시는 민소매는 저희 이제 계속 하고 있는 상품이니까. 그리고 린넨 통바지인데요. 사실은 제가 많이 올려 입었어요. 길이가 많이 길어요. 꽤 길어요. 그러니까 한 60 이렇게 되시면 딱 보기 좀 키가 조금 더 크셔도 괜찮을 것 같고요. 저는 이렇게 허리 위에까지 올려 입었어요. 통바지고 그리고 제가 이제 속에 이렇게 안감이 없는데 비침이 별로 없어요. 근데 이제 속에 바지를 속옷을 스킨색을 입으면 거의 비침이 없는데 그래도 조금 이제 조심스러우니까 반바지로 된 거 뭐 그런 거 입으시면 되고요. 또 이렇게 위에 긴 거를 입으면은 전혀 관계가 없으세요. 그래서 이제 속옷을 스킨색으로 입으시고 그러면 약간 이 정도 되면은 그런 뭐 속 비침 속에 바지를 더 입는다든가 그런 거 안 해도 되고 그냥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100% 린넨이면서 통이 좀 많이 넓은 조금 멋스럽게 입을 수 있고 하나쯤 이런 상품은 필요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좀 키가 크신 고객님들 또 키 작으신 분들은 뭐 기장 자르면 되니까 그거는 별로 관계가 없고요. 그냥 시원하고 저는 우리 그 원피스 주거리 원피스 같은데 그런데도 그냥 이거 하나 입어도 될 것 같아요. 그렇게 하고 탑 하나 입고 이제 컬러를 맞춰가지고 같이 하얀 걸 맞춰도 되고 블랙을 맞춰도 되고 그렇게 입으셔도 되고 이렇게 비즈는 컬러를 별로 안 맞춰도 돼요. 근데 이제 블랙으로 입으려다가 조금 더 화사하게 이거 이제 그레이로 입었고요. 블랙도 괜찮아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입으시면 이런 상품은 조금 다양하게 다른 상품하고 뭐 나시 원피스 같은 거 있으시면 그런 거 다 괜찮고요. 편안하게 잘 입어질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런 상품은 이제 약간 조금 통이니까 힐을 신고 그렇게 입으셔도 훨씬 더 멋스럽고요. 또 정장되고요. 그리고 이제 화이트 톤이니까 사실 이런 바지는 또 필요한 바지. 캉캉 원피스하고 입었어요. 그러니까 꼭 뭐 이렇게 아니더라도 그냥 원피스 종류 아니면 바지 종류 어떤 그냥 옷 받쳐 입기는 되게 편할 것 같아요. 그냥 이렇게 이제 조금 더 화려한 색을 해도 괜찮고요. 이게 블루인데 너무 쨍한 블루 아니에요. 약간 톤 다운 됐기 때문에 같이 화려한 색을 같이 그린색이라든지 이렇게 조금 화려한 색을 입어줘도 괜찮을 것 같고요. 이렇게 약간 특이한 수가 놓인 게 아니고 그냥 구멍만 뻥뻥 뚫혔는데 이렇게 갖고 조금 우리가 왜 봄, 여름 된, 봄, 가을 된 바바리 입잖아요. 이거는 거의 그런 역할을 하는 여름 상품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냥 조금 어디다가 입어도 괜찮은 그런 상품. 이제 기장감이 있는 데다가 또 덮어주는 데다가, 그러니까 우리가 조금 속에다가 너무 딱 붙게만 좀 날씬하시면 딱 붙게 입으시면 좋고요. 아니면 그냥 풍성하게 입고 가에 턱 걸쳐 입어도 부해 보이지 않으면서 그냥 일자형이어서 한 7주까지는 입을 수 있고요. 편하게 입기 좋은 상품인 것 같아요. 자켓 같은 셔츠, 이 상품을 그렇게 설명할 수 있겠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카라가 자켓인데 우리가 여름에는 막 이렇게 타이트한 그런 정장 잘 안 입잖아요. 근데 이제 이렇게 보면은 셔츠형이고요. 여기를 보면 카라예요. 이제 카라가 있어서 자켓이에요. 근데 그냥 오픈해서 가디건처럼 자켓처럼 그냥 걸쳐 입어도 되고요. 또 여며서 자켓으로 입으셔도 돼요. 그래서 이런 상품은 그냥 조금 더 이제 반정장 그렇게 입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그냥 이 원피스 입었는데 그냥 타이트한 롱스커트 같은 거하고 입으셔도 좋고요. 바지하고 입으셔도 괜찮아요. 그래서 같이 조금 다양하게 그렇게 입을 수 있고, 조금 이제 정장 어디 조금 자리가 너무 이제 막 컬러감도 약간 핑크고 이러면서 이제 카라가 있고 이러니까 자켓 대신 입을 수 있는 상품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정장으로 입기 괜찮은 상품이에요. 되게 편하고, 근데 이제 바지 길이가 제가 키가 작아서 좀 짧아가지고 너무 좀 훅 들어앉는 그런 느낌 나죠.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이제 속에 그냥 속옷을 스킨색 입어가지고 여기 약간 거의 표가 안 나요. 스킨색으로 입으시면.
그래서 조금 편하게 입기 좋은데 이따가 배기 바지 블랙하고 한번 입어볼게요. 이제 제가 키가 작은데 이게 너무 벙하니까 우리 고객님들이 키 크신 고객님들이 입으면 아주 멋있을 텐데 제가 이제 커가지고 막 이렇게 약간 이러네요. 그렇게 해도 이제 큰 키 크신 고객님들 보시라고, 아니면 만약 제가 입는다면 기장을 잘라 입으면 되니까 그런 건 관계없는데, 그래서 이제 한번 보시라고 이렇게 하고요. 블랙 배기 바지하고 한번 입어볼게요. 배기 바지는 이렇게 막 긴 그런 느낌 별로 안 드니까요. 그냥 정장이라고 생각하셔도 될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그냥 오픈해서 입으시면 그냥 걸친 옷이라고 생각하시고요. 이제 배기 바지하고 입었고 통바지하고 입어도 예쁜데, 그리고 왜 우리가 약간 타이트한 스커트 있잖아요. 긴 거. 그런 거하고 입으셔도 예뻐요. 지금 제가 이제 가지고 있는 거는 그런 상품이 없어서. 근데 이렇게 해서 입으시면 그냥 셔츠인데 자켓 대용으로 입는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약간 이제 언밸런스, 여기 약간 뒤가 조금 길고 앞에가 조금 짧아요. 그리고 이제 자켓 카라면서 약간 이제 컬러감이 이제 조금 화사하니까 이렇게 해서 밑에 컬러는 별로 신경 안 쓰고 흰색, 까만색, 뭐 약간 브라운 톤이나 카키 톤이나 그거 괜찮을 것 같고요. 핑크가 만약에 되게 쨍한 핑크 같으면 맞추기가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약간 이제 옅은 핑크이기 때문에 옷 맞추기는, 컬러 맞추기는 좀 편할 것 같아요. 짧은 바지는 어떨까요? 이게 여름이니까 이렇게 또 짧은 바지도 필요하고요. 이게 배기 바지인데 완전히 이제 짧은 응가 바지 같은 거예요. 여기도 이렇게 좀 여유 있고요. 근데 입어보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그래서 운동화 신고 그냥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요. 또 이게 이제 원단이 약간 가죽 같은 광택이 좀 있는 이렇게 딱 가죽 같은 느낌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점퍼를 이제 나올 땐 오리지널 가죽이 아니더라도 뭐 가죽 점퍼 이렇게 갖고 이제 나오는데 이것도 그 느낌이고요. 그냥 부드럽고 편해서 막 입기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티셔츠가 또 특이해요. 이렇게 이제 폴리에스테르 이제 면 신축성 있는 면 티에다가 상의하고 다이에다가 여기다 노방으로 이렇게 한 겹, 두 겹, 세 겹, 네 겹, 블랙 네 겹 하고 그 다음에 그레이 두 겹 하고 이렇게 점점 점점 크게 하면서 조금 특이하게, 뒤에는 그냥 티예요. 그러니까 이 통바지하고 입으셔도 되고 그냥 티로 입으셔도 되고, 이건 거의 블라우스 같은 역할을 해요. 그래서 이렇게 입고 그냥 이건 휴가 가도 되겠네요. 휴가 가실 때 운동화 하나 신고 그냥 모자 하나 쓰고 그러면 여행룩 이것도 되겠어요. 그래서 그렇게도 입고 평소에도 그냥 편하게 잘 입기 좋고요. 티셔츠가 뭐 디자인도 좀 예쁘고 살짝 특이한 것 같고 그러네요.
티에다가 청 배기 바지를 입으니까 너무 편하면서 어울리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근데 그냥 이렇게 있으니까 뭐가 조금 아쉬워서 옆에 약간만 끼웠어요. 약간만 끼워서 이렇게 약간 언밸런스하게 그렇게 해도 그냥 박스로 입어도 괜찮고요. 이렇게 하면 뭐 여행 가셔도 그렇고 가볍게 어디 가실 때 가볍게 입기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티가 좀 특이하고 배기 바지는 또 꼭 이게 아니더라도 고객님들 배기 바지 같은 거 좀 많이 가지고 계시잖아요. 근데 이 배기 바지가 가볍고 그냥 편하게 입기 참 좋네요. 그리고 77까지 충분히 입어지겠고요. 그다음 저는 이제 이게 바지가 좀 약간 여름이라 조금 짧은 게 나을 것 같아서 롤업을 한 두 번을 했어요. 그러니까 이제 길게 입고 싶으시면 그냥 입으셔도 되고 발목이 조금 나오는 게 더 이쁠 것 같아서 이렇게 입고 그냥 모자 하나 쓰고 그러면 어딜 가셔도 아주 가볍게 운동화 신고 그렇게 하시면 아주 가볍게 어딜 가셔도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어른 멜빵 원피스 한번 볼까요? 저는 이제 막 여기 영어 써지고 막 그런 거는 우리 어른들 거가 아니라고 그거 하는데 이 상품은 컬러감이 너무 예뻐서 뭐 괜찮겠다 하고 이게 이제 카키고 카키 나염이고 이렇게 배색이 들어갔어요. 그리고 너무 가벼워요. 근데 비침이 있어서 속바지를 입어주셔야 돼요. 그리고 사이즈는 뭐 되게 여유가 있으니까 77까지는 충분히 입고 88도 입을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단추 구멍이 3개인데 제가 지금 중간에다 했어요. 키가 더 크시면 맨 밑에 하시고요. 키가 더 작으시면 맨 위에다 하시고요. 그렇게 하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후드티나 이런 거 하고 입으시면 그냥 휴가철에 입고 가가지고 너무 캐주얼하게 잘 입을 것 같아요. 그렇게 해도 좋고, 그냥 이게 멜빵 치마가 이런 스타일이 이제 너무 젊은 사람 거라고 생각하는데, 또 이런 디자인, 컬러가 이런 컬러 이렇게 되시면 그냥 되게 편하게 잘 입어줄 것 같아요. 살짝 붙는 티를 입으셔도 되고요. 그냥 캐주얼한 후드티 입으셔도 되고, 아니면 내가 가지고 있는 컬러가 여러 가지 섞여 있으니까 그냥 티셔츠 하나 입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도 좋고 너무 가볍고, 그래서 이렇게 또 조금 다른 느낌. 이제 먼저 번에도 이제 저희 고객님이 이렇게 멜빵인데 막 이렇게 층이 있는 게 있었어요. 근데 그거 이제 그 멜빵이라서 좀 그렇지 않냐고 이렇게 하니까 제일 많이 입고 다닌다, 내가 다니면서 제일 이쁘다 소리 제일 많이 듣는다 그 소리 하면서 그래갖고 막 웃었었어요. 그러니까 요즘은 패션이 그렇게 나이에 많이 민감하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그렇게 입으셔도 좋고 편하게 그냥 막 입으셔도 좋고 가벼워서 너무 좋고. 이번 바지는 컬러감이 참 예쁘죠. 블랙하고 두 컬러 나오고요. 이게 배기 바지예요. 여기를 절개를 해가지고 약간 꼿꼿하게 여기 밑으로 이렇게 해놨고요. 이제 우리 삼각 배기 바지처럼 약간 뽕긋한 편이에요. 그리고 기장이 짧아요. 그러니까 이제 여름 바지로 이제 입기 좋으라고 그러고 너무 편하고요. 사이즈 뭐 77까지 입으시면 충분하겠고요. 앞에 주머니가 두 개 있고 그런데 이제 바지 기장 짧은 거는 좀 그거 한다니까 자기 집에서 제일 많이 판매가 되는데 내가 뭐 <laughs> 유행을 모른다고 막 뭐라 하면서 한번 가져가 보라고 그렇게. 근데 너무 간편하고 좋은 것 같아요. 편하게 입기가. 그리고 이제 바지가 기장이 많이 안 기니까 위에가 어중간하게 길면 이게 좀 짧아 보일 수 있거든요. 그래서 앞을 조금 짧게 해가지고 된 블라우스하고 이렇게 해서 입었어요. 그러면 거의 반정장처럼 되고요. 뭐 신발은 뭐 흰색을 신으셔도 되고 블랙을 신으셔도 되고요. 그러니까 이제 살색하고 같이 비슷하라고 베이지를 신었는데 흰 운동화 같은 것도 괜찮으세요. 그래서 이게 그냥 너무 편하고 조금 잘 입어질 옷 같고요. 되게 편하세요. 그리고 이제 디자인이 너무 벙하지 않으면서 예쁘게 잘 나왔고요. 그래서 이제 가서 그거 해보고 팔아보고 이게 우리 고객님들이 많이 좋아하시면 자기 그 이제 공로 인정해 달라고 그렇게 큰 소리를 막 치는 그런 바지예요. 근데 되게 제가 입어보니까 편하긴 되게 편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름에는 이런 상품이 오히려 필요할 수도 있으니까. 근데 린넨 이런 거 아니에요. 뭐 린넨처럼 너무 시원하고 이런 거 아니고 프라다 같이 약간 힘이 있는데 이제 폴리에스테르하고 면 이런 합성이고요. 예, 신축성 있어요. 편한, 되게 신축성 있고 되게 편하고 그렇게 하는데 이런 또 그리고 이제 상의는 지금 이게 긴팔인데 너무 얇아서 그냥 팔만 긴팔이고 완전히 얇은 옷이에요. 그래서 지금 이런 상품은 여기는 힙 덮어주잖아요. 여기는 앞섭 이렇게 좀 나오잖아요. 만약에 이렇게 하면 이 길이가 너무 짧아가지고 짧게 느껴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히려 이제 그럴 때는 이렇게 약간 살짝 언밸런스 있으면서 앞이 이제 조금 짧은 그런 옷을 입어주면 더 밸런스가 맞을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그냥 여름에 잘 입어지겠다 싶어요.